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구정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월 둘째 주 광진뉴스입니다. 나들이하기 좋은 계절인데요. 광진구 곳곳에 펼쳐진 가을의 아름다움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첫 소식입니다. 제백 회 전국체전 및 제삼십구 회 전국장애인체전을 앞두고 광진구가 지난달 이십구일 건대입구역에서 성화봉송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많은 구민들이 함께해 서강대 응원단의 치어리딩과 비트파워팀의 퓨전 타악 공연을 감상하며 특히 백 번째를 맞이한 전국체전의 성공적인 개최를 함께 응원했는데요. 강동구에서 출발한 성화봉송을 이어받아 김선갑 광진구청장이 성화봉에 점화하며 체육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광진구민이 함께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함께 광진구의 이 점 일 킬로미터 구간을 이어간 성화는 개막일인 사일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전국체전을 환히 밝힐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역 내 문화예술 작가의 작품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제이십사 회 광진 예술인 초대전이 열렸습니다. 사단법인 광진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가 주관하는 이번 전시회는 지난달 삼십 일 나루아트센터 전시실에서 개막 행사를 열고 시월 이십오일까지 진행되는데요. 지역 문화예술 작가들이 출품한 서양화와 동양화, 서예와 사진, 공예 등 작품 백이십여 점이 전시돼 누구나 무료로 관람 가능합니다. 예방접종을 실시하지 않은 삼 개월령 이상의 모든 개와 고양이를 대상으로 시월 십육일부터 광견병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광진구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여 지정 동물병원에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이웃들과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자원봉사자들의 활동을 알리기 위한 자원봉사 박람회가 십구일 오후 능동로 분수광장에서 진행됩니다. 같은 날 뚝섬 한강공원 축구장에서 다문화 가족 사랑체육대회가 개최됩니다. 다문화 가족의 축하 공연과 체험, 홍보부스 등이 마련되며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죠. 선선한 바람을 느끼며 마음에 드는 책 한 권과 함께 여유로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월 둘째 주 광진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